유품정리사 강민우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아니, 어쩌면 가장 힘들었던 현장 이야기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람들은 묻습니다. 이 일을 하면서 가장 힘든 게 뭐냐고. 냄새, 혼자 죽은 사람의 모습. 아닙니다. 가장 힘든 건 남겨진 사람을 만날 때입니다. 특히 그게 어린아이일 때는. 2023년 5월 17일 수요일 오전 10시 32분에 전화가 왔습니다. 전화를 건 사람은 박정희 씨 62세였습니다. 목소리가 많이 지쳐 있었습니다. 딸이 지난달 췌장암으로 세상을 떠났다고 했습니다. 33이었습니다. 남겨진 건 8살 손녀. 그 할머니는 혼자서 딸의 집을 정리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딸의 물건을 볼 때마다 눈물이 나서 한 발짝도 들어갈 수 없다고. 저는 다음 날 오전에 방문하겠다고 했습니다. 전화를 끊고 한참을 앉아 있었습니다. 33, 제 동생과 같은 나이였습니다. 그리고 8살의 어린아이, 아직 너무 어린 나이입니다. 다음 날 오전 10시 서울 마포구의 한 빌라 3층에 도착했습니다. 문을 열어준 박정희 씨는 생각보다 더 작고 야윈 분이었습니다. 눈이 많이 부어 있었습니다. 최근까지도 많이 우셨나 봅니다. 들어오세요. 짧은 인사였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저는 멈춰섰습니다. 집은 놀라울 정도로 깨끗했습니다. 유품 정리를 하러 가는 집들은 대부분 어지럽습니다. 혼자 사는 노인의 집은 물건이 쌓여 있고 급하게 세상을 떠난 사람의 집은 생활의 흔적이 그대로 멈춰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집은 달랐습니다. 거실은 정돈되어 있었고 싱크대는 깨끗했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마치 누군가 이사를 준비하듯 정리된 집이었습니다. 제 딸아이가 직접 정리했어요. 박정희 씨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시한부 판정을 받고 6개월 동안 천천히 정리했대요. 자기가 없어진 후에 제가 힘들까봐. 33세의 여자가 죽음을 앞두고 자신의 집을 정리했다는 것. 어린 딸을 남기고 떠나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 하나하나 물건을 정리했다는 것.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정리가 필요한 건 안방입니다. 거기는 제가 아직 못 들어갔어요. 박정희 씨가 안방 문을 가리켰습니다. 저는 천천히 문손잡이를 돌렸습니다.
방은 작았습니다. 10평도 안 되는 원룸이었고 안방이라고 해봐야 침대 하나와 작은 책상, 옷장 하나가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이 작은 방에서 한 엄마와 딸이 살았습니다. 침대는 싱글 사이즈였습니다. 아마 둘이 같이 잤을 겁니다. 좁았을 텐데. 하지만 아이는 행복했겠죠. 엄마 곁에서 함께 잤으니까요. 책상 위에는 초등학교 2학년 교과서들이 가지런히 쌓여 있었습니다. 분홍색 필통, 지우개, 연필들. 아이의 흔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책상 서랍 위에 놓인 노트 한 권. 표지에 손글씨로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민서에게. 저는 뒤를 돌아봤습니다. 이거 봐도 될까요? 박정희 씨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눈가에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선생님을 불렀어요. 저는 차마 혼자 볼 수가 없어서요. 노트를 펼쳤습니다. 첫 페이지. 정성스러운 손글씨가 빼곡히 적혀 있었습니다.
2023년 1월 5일. 민서야, 엄마야. 엄마가 이 노트를 쓰는 지금은 너가 8살이야. 하지만 너는 아마 이걸 훨씬 나중에 보게 될 거야. 10살, 15살, 어쩌면 20살이 넘어서. 언제 보든 괜찮아. 엄마는 민서가 이 노트를 볼 준비가 되었을 때, 그때 보면 된다고 생각해. 엄마는 너에게 많은 걸 남겨주지 못해. 큰 집도, 돈도, 좋은 차도 없어. 하지만 엄마가 줄 수 있는 게 하나 있어. 엄마의 맛.
다음 페이지에는 레시피가 적혀 있었습니다. 엄마의 김치볶음밥, 재료부터 조리법까지 세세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심지어 그림까지 그려져 있었습니다. 김치 써는 방법, 불 조절하는 타이밍, 계란 굽는 방법까지. 그리고 레시피 아래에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민서야, 이건 내가 처음 맛있다고 말한 음식이야. 너는 5살이었어. 학교 갔다 와서 배고프면 이거 해먹어. 엄마가 없어도 엄마 맛을 느낄 수 있을 거야. 김치는 너무 많이 넣지 마. 너 매운 거 잘 못 먹잖아. 그리고 계란은 살짝 덜 익혀서 먹어. 너 반숙 좋아하니까. 우리 딸 밥 먹으면서 엄마 생각해줘.
저는 그 자리에 멈춰섰습니다. 이건 단순한 요리책이 아니었습니다. 이건 엄마가 딸에게 남기는 마지막 선물이었습니다.
다음 페이지를 넘겼습니다. 엄마의 된장찌개.
민서야, 너 초등학교 올라가면서 편식이 심해졌어. 채소는 안 먹고 고기만 먹으려고 하지. 엄마의 된장찌개에는 애호박, 두부, 감자가 들어가. 너도 모르게 채소를 먹게 될 거야. 국물이 끓어오를 때 약한 불로 줄여. 센 불에 너무 오래 끓이면 쓴맛이 나. 그리고 이 찌개 먹으면 감기도 뚝 낫는다. 엄마가 없을 때 아프면 할머니한테 부탁해서 이거 끓여달라고 해. 우리 딸 사랑해.
다음 페이지로 넘겨봅니다. 엄마의 떡볶이.
민서야, 너 친구들이 집에 놀러 왔을 때 이거 해줘. 떡은 찬물에 10분 담가야 쫄깃해. 고추장은 2숟가락, 설탕은 1숟가락. 친구들이 민서네 엄마 떡볶이 최고라고 했던 거 기억나? 엄마는 없지만 민서는 이 떡볶이로 친구들한테 사랑받을 수 있어. 맛있게 만들어서 친구들이랑 나눠 먹어.
또 그 다음 페이지. 엄마의 사랑 가득 미역국.
민서야, 생일에는 미역국을 먹어야 해. 엄마가 없어도 너를 낳던 날 엄마는 너무 힘들었지만 너무 행복했어. 너라는 선물을 받은 날이니까. 생일날 이 미역국 끓여서 엄마 낳아줘서 고마워라고 한번 말해줘. 그럼 엄마가 들을 수 있을 거야.
저는 계속해서 페이지를 넘겼습니다. 엄마의 오므라이스, 내가 슬플 때. 엄마의 잔치국수, 졸업하는 날. 엄마의 삼계탕, 여름에 힘들 때. 엄마의 잡채, 명절에. 엄마의 호박죽, 아플 때. 각 레시피마다 세세한 조리법과 함께 짧은 메시지가 적혀 있었습니다. 이 엄마는 자신이 곁에 없을 딸의 인생을 상상하며 이 노트를 썼습니다. 딸이 배고플 때, 딸이 슬플 때, 딸이 아플 때, 딸이 친구를 만날 때, 딸이 생일을 맞을 때, 모든 순간에 함께하고 싶었던 거겠죠. 음식으로 말이죠. 한참을 넘기다가 중간쯤에 한 페이지에서 멈췄습니다. 엄마의 카레라이스. 민서가 중학생이 되면.
민서야, 너 중학생 되면 공부하느라 힘들 거야. 학원도 다니고 시험도 보고 밤늦게 공부하다가 배고프면 이 카레 해먹어. 간단하고 든든해. 감자는 크게 썰어. 너 감자 좋아하니까. 그리고 당근은 싫어하니까 작게 썰어. 작게 썰면 잘 안 보여. 카레 먹으면서 너무 힘들게 공부하지는 마.
엄마는 내가 1등 하는 것보다 행복한 게 더 중요해.
페이지를 넘길 때마다 시간이 흘렀습니다. 8살의 민서가 점점 자라고 있었습니다. 10대가 되고 20대가 되고 노트의 후반부로 갔습니다. 엄마의 스파게티, 민서가 대학생이 되면.
민서야, 대학 들어가면 자취할 거야? 혼자 살면 외로울 때가 많을 거야. 엄마가 곁에 없으니까 더 그럴 거고. 그럴 땐 이 스파게티 해 먹어. 마늘은 많이 넣고 올리브유에 볶다가 면 삶았던 물을 조금 넣으면 소스가 부드러워져. 혼자 먹어도 맛있지만 친구나 남자친구가 오면 해줘도 좋아. 우리 엄마 레시피야라고 말하면서. 엄마는 못 만나봤지만 엄마도 내 친구들이 궁금해.
다음 페이지. 엄마의 닭볶음탕, 내가 힘든 일이 있을 때.
민서야, 인생 살다 보면 정말 힘든 날이 있어. 시험에 떨어지거나 친구와 싸우거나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거나. 그럴 때는 이 닭볶음탕을 끓여 먹어. 매콤하고 뜨거운 국물이 속을 풀어줄 거야. 울고 싶으면 울어도 돼. 엄마가 없어도 괜찮아. 음식 먹고 나면 조금 나아질 거야. 엄마가 옆에서 괜찮아, 괜찮아 해주는 것처럼.
저는 목이 메는 걸 느꼈습니다. 이 여자는 자신의 죽음을 알고도 딸의 미래를 하나하나 상상하며 이 노트를 썼습니다. 딸이 대학에 갈 때, 딸이 자취를 시작할 때, 딸이 시련을 겪을 때, 딸이 취업을 준비할 때, 모든 순간에 함께하고 싶었던 겁니다. 음식으로라도 말이죠. 계속해서 넘겼습니다. 엄마의 갈비찜, 취업 축하, 엄마의 부대찌개 비 오는 날, 엄마의 콩나물국 속이 안 좋을 때, 엄마의 호떡 그냥 먹고 싶을 때. 마지막 페이지가 가까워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서 두 번째 페이지. 엄마의 미역국과 갈비찜, 내가 결혼하는 날.
민서야, 이 페이지를 볼 때쯤이면 너는 어른이 되어 있겠지. 누군가를 사랑하고 그 사람과 평생을 약속하는 날. 엄마는 그날 너희 곁에 없을 거야. 드레스를 골라주지도 화장을 도와주지도 옆에서 울지도 못해. 하지만 괜찮아. 결혼식 전날 밤 이 미역국을 끓여. 너를 낳은 날 엄마가 먹던 그 미역국. 그리고 결혼식 다음 날 새 가족과 함께 갈비찜을 먹어. 엄마의 맛을 나눠주는 거야.
민서야, 결혼 축하해. 엄마가 볼 수 없어도 엄마는 너무 행복해. 내가 사랑받는 사람이 되어서. 내가 누군가의 소중한 사람이 되어서. 행복해라, 우리 딸.
저는 더 이상 페이지를 넘길 수 없었습니다. 눈이 흐려졌습니다. 한참을 그대로 서 있다가 마지막 페이지를 펼쳤습니다. 그곳에는 레시피가 아니라 편지가 적혀 있었습니다.
민서에게 엄마의 마지막 편지야. 이 노트를 여기까지 다 봤다면 너는 이미 많이 컸구나. 엄마가 없이도 잘 살고 있는 거지. 엄마는 내가 태어난 날부터 지금까지 단 하루도 후회한 적이 없어. 너를 낳은 것도, 너를 키운 것도, 너와 함께한 모든 순간도. 힘들었지만 행복했어. 가난했지만 풍요로웠어. 너라는 선물을 받았으니까. 엄마가 미안한 건 단 한 가지야. 더 오래 곁에 있어주지 못해서. 내가 20살이 되는 것도, 30살이 되는 것도, 엄마가 되는 것도 못 보고 가는 게 너무 미안해. 하지만 민서야, 괜찮아. 엄마는 이 노트로 너와 함께 할 거야. 내가 밥을 먹을 때마다, 내가 요리를 할 때마다, 내가 엄마 맛을 떠올릴 때마다, 엄마는 거기 있을 거야. 이 노트의 마지막 페이지는 비워뒀어. 여기에는 내가 쓰는 거야. 엄마의 레시피가 아니라 민서의 레시피를. 내가 만든 음식의 레시피를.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해주고 싶은 음식을. 그리고 언젠가 내가 엄마가 되면 내 아이에게 이 노트를 물려줘. 이건 할머니가 만든 거야. 그리고 이건 엄마가 만든 거야. 그렇게 우리의 맛은 계속 이어질 거야. 민서야, 사랑해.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사랑해. 잘 먹고, 잘 자고, 행복하게 살아. 그게 엄마가 바라는 전부야. 2023년 3월 28일, 엄마가.
저는 노트를 덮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뒤를 돌아보니 박정희 씨가 문 앞에서 조용히 서 있었습니다. 눈물을 닦고 계셨습니다.
제 딸이 마지막 한 달 동안 매일 밤 이걸 썼어요. 할머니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병원 치료받다가 집에 와서는 아픈 몸으로 책상 앞에 앉아서 매일 몇 줄씩 썼어요. 민서는 엄마가 아프다는 걸 알았어요. 하지만 얼마나 아픈지는 몰랐죠. 딸아이는 민서 앞에서는 절대 아픈 모습을 보이지 않았어요. 웃으면서 밥 해주고 같이 놀아주고 재워주고. 할머니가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그리고 민서가 잠들면 이 노트를 꺼내서 썼어요. 자기가 없을 딸의 미래를 상상하면서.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마지막 날, 의식이 거의 없었는데도 민서 손잡고 이렇게 말했어요. 할머니의 목소리가 끊겼습니다.
민서야, 엄마 요리책 있지? 나중에 꼭 봐. 엄마가 거기 있을 거야.
그게 마지막 말이었어요. 저는 그날 오후 내내 그 집에서 일했습니다. 옷장을 정리하고 책을 정리하고 물건들을 분류했습니다. 하지만 그 노트만큼은 손대지 않았습니다. 그건 제가 정리할 물건이 아니었으니까요. 일을 마치고 나올 때 박정희 씨가 물었습니다. 선생님, 이 노트 민서한테 언제 주는 게 좋을까요? 지금은 너무 어려서 이해 못할 것 같고. 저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지금 주세요. 할머니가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8살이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전부는 아니어도 조금은. 저는 노트를 할머니께 건네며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한 번에 다 보는 게 아니에요. 민서가 자라면서 필요할 때마다 한 페이지씩 펼쳐보는 거죠. 배고플 때, 슬플 때, 외로울 때, 엄마를 그리워할 때. 할머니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민서는 평생 엄마와 함께 사는 거네요. 네, 그렇죠. 한 달 후. 한 달 후 박정희 씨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선생님, 민서가 어제 김치볶음밥을 만들었어요. 노트를 보면서 혼자 만들었어요. 맛은 좀 짰지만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민서가 엄마 맛이야 라고 웃으면서 말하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저는 그 문자를 받고 한참을 앉아 있었습니다. 33세 세상을 떠난 한 엄마. 8살의 엄마를 잃은 한 딸. 하지만 그 둘은 아직도 함께 있었습니다. 한 권의 노트로, 26개의 레시피로.
사람들은 묻습니다. 죽으면 뭐가 남느냐고. 돈, 집, 명예? 아니요. 남는 건 사랑입니다. 그 사람이 누군가를 얼마나 사랑했는지, 어떻게 사랑했는지. 지수진 씨는 딸에게 큰 재산을 남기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딸에게 평생 함께할 선물을 남겼습니다. 26개의 레시피, 그리고 그 안에 담긴 끝없는 사랑. 민서는 자라면서 그 노트를 펼칠 겁니다. 10살에도, 15살에도, 20살, 30살에도. 그때마다 엄마의 목소리를 듣게 되겠죠.
잘 먹어, 우리 딸. 행복해라, 민서야. 엄마는 항상 너와 함께야.
저는 그 집을 나오며 생각했습니다. 제가 정리한 건 유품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사랑을 전달한 겁니다. 한 엄마의 딸에 대한 마지막 사랑을. 유품정리사 강민우입니다. 오늘도 저는 누군가의 마지막을 정리합니다. 하지만 이제 압니다. 마지막은 끝이 아니라는 것을. 사랑은 죽음 너머로도 이어진다는 것을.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